오늘 마음은 아이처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한겨울의 추위를 이겨낸 봄 야채들의 시절입니다. 약간 노란색을 띤 봄 배추는 입안에서 단맛을 느낍니다. 그리고 보리와 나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보리와 나무들, 그리고 죽은 것처럼 보였던 나무들도 찬바람을 맞고 눈이 덮이고 추위를 견디면서 봄을 맞이하는가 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참 맛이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순례를 통한 신앙의 성숙에서도 찬 겨울과 그리고 찬 바람이 휘몰아치는 어둠의 벌판을 걸어다니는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어둠의 벌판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또는 낮은 데, 좁은 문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경험을 했던 사람들의 말과 행동은 끈끈한 어떤 것, 잡히는 것, 그리고 무엇인가 만져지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면서 우리들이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을 왜 바라보고만 계실 것일까? 아니, 신앙생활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가? 이러한 경험이 없이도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믿는데 왜 그렇게도 경험이 중요한 것일까? 물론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어린아이 시절은 있습니다. 어린아이 시절에는요, 먹고 자고 즐겁게 놀고 세상에 근심 걱정 없이 행, 세상이 다 행복해 보입니다. 그러나 점점 어른이 되어가면서 어린아이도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학교에도 다닙니다. 그리고 유치원도 다닙니다. 그리고 성년이 되어서 직장에 다니고 결혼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면서 어린 시절은 잊어가고 사람이 성숙하게 됩니다. 성숙하게 된다는 것은 고생과 시련의 산물입니다. 이제 성인이 된 우리는 어린 시절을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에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가능합니다. 만약에 성도님들에게 어린 시절로 되돌아갈 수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학창시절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학창시절에서 내가 하고 싶었던 것, 가장 후회되는 것을 다시 재현해서 실행했다고 생각해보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사실 성인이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갖기가 힘듭니다. 어린아이들은요, 얼마나 순수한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겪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들이 굳어져 가고 고착화가 되면서 어린아이들의 마음을 갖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려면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삶에서 만나는 각종 고난을 통하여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아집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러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육체적으로는 비록 감옥이라는 고난에 처해 있지만 마음으로는 어린아이가 되어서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어른이지만 마음은 아이처럼, 현실은 극한 상황이지만 마음가짐은 평정입니다. 바로 이 상태를 우리는 평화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아멘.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란 단지 외적으로 갈등이 없고 내적으로 고요한 상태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전쟁이 없이 평온하고 태평스러운 안정된 상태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평화는요, 그리스도의 임재와 현존하심이 나타날 때 다스림에 충만한 상태가 평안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그리스도와 일치가 됐을 때 충만해지는 것을 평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주님이 내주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바로 평화롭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세상의 평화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세상의 평화는요, 그 상황에 대해서 침묵하고 회피함으로써 얻어지는 평화입니다. 즉 다른 것으로 채워져서 만들어지는 평화입니다. 다는 아니지만 순간 모면하는 평화이기 때문에 그 순간의 평화, 더 깊게 표현하면요, 거짓 평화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평화는요, 어려운 상황이 되면 또 닥치면 쉽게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주는 평화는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영원합니다. 우리 이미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참 평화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는 주님이 주시는 참 평화를 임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이 책은 돈 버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돈을 벌기 위한 마음의 결단과 도전, 그리고 어려움에 대처하는 마음 공부에 관한 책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인가를 이룬다는 것은 그 분야가 어떤 것인가를 막론하고 원리적인 면에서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우리 사회와 마찬가지로 학교에서는 우등생입니다. 그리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결혼하고 자녀를 낳았습니다. 집을 샀습니다. 결국은 평생 동안 은행에 빚 갚는 생활로 일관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면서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저자의 의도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가난한 아빠처럼 사회가 요구하는 것을 충실하게 만족시키는 전통적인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 사회에서 나름대로 출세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평생 유대주의라는 덫에서 벗어나오지 못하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심하고 도전합니다. 그리고 방황했습니다. 그리고 실패도 했습니다. 바로 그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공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가 참으로 만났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산산이 부서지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보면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이 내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큰 성공은요, 어찌 보면 가장 크게 실패하는 것지도 모릅니다. 내 생각, 내 의지, 내 자아, 내 감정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인간적인 면에서 볼 때는 실패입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성공하신 것입니다. 나의 옛 자아를 다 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 안에 내주하게 되시고 내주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므로 하나님은 성공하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마음은요, 어린아이 같이 순전한 마음이 되지 않으면 주님은 내 안에 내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생각하고 저거 계산하다 보면 어찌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오시옵소서, 제 마음 안에 하나님 안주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린아이는요, 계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길을 가다가 넘어지면요, 어른들하고 다른 점이 크게 다치지를 않는데요. 그냥 넘어지면, 돌뿌리에 넘어지면 그냥 그대로 넘어지기 때문에 크게 다치지 않는데, 어른들은 돌뿌리에 넘어지는 순간에 그 짧은 영 점 영영일 초 시간에요, 생각한대요. 와, 크게 다치겠구나 하다 보니 정말로 크게 다친다라는 것입니다. 생각 하나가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어린아이는 얼마나 순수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모든 세상의 풍파에 우리는 떠맡기면서 그 순간을 이겨내려고 하니 우리도 같이 강해지다 보니 나의 마음도 굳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교에서 쫓겨나 실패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본인이 생각했던 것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경험과 체험을 이야기해도 사람들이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죽이기도 했기 때문에 나에게도 그런 불이익이 당하지 않을까 바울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바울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과거 자신의 이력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울의 진심을 받아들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딱 한 사람, 바울을 이해하는 바나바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나의 주변에 있는 것이 중요하고 좋기도 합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단 한 사람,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 울어주고 나를 위해 아파해주고 나를 위해 권면해주는 한 사람, 신앙의 여정을 함께 갈 수 있는 그 사람이 내 곁에 있다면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 옆 사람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옆 사람이 나의 신앙의 여정의 동반자입니까? 내가 아플 때 울어줄 수 있는 사람입니까? 내가 힘들 때 나의 짐을 함께 짊어줄 사람입니까? 성도님들에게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그 누군가에게 단 한 사람입니까? 우리는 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내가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잡아주고 그 사람의 짐을 함께 져주는 그 단 한 사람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나에게 이러한 사람이 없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요, 그 단 한 사람, 변하지 않고 영원히 내 편인 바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 예수님이 지금 이곳에서도 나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멘.
내가 힘들 때 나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내가 울 때 나의 눈물을 닦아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어찌 우리가 주님 아닌 세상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이 아닌 어디 다른 곳에서 만족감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전에 십육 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있는 마게도냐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러 들어갔을 때의 일입니다. 그때 그곳에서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납니다. 이 여자는 귀신에 힘입어서 무엇을 하냐면 미래를 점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여자는 어떻게 제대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주인들에게 귀신 들렸다는 이유로 노예처럼 착취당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요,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여라고 하면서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녔습니다. 아마도 이 외침은 자기를 구원해달라는 신호였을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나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나인지도 모르게 그 누군가에 의해서 나는 끌려가고 있다. 제발 나 좀 도와달라. 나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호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여러 날을 따라다니며 괴롭히자 바울은 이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냄으로써 그 여자를 자유롭게 해방시켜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있습니다. 아마 바울은 이것을 예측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저 많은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 일행들을 고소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좋은 일을 하려는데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을까요? 하나님을 일을 하려는데 왜 이렇게 방해하는 사람들이 많고 방해하는 환경들이 많을까요? 왜 하나님은 쉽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편하게 허락해 주시지 않는 것일까요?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장애물이 왜 우리를 가로막고 있을까요? 왜 예수를 믿고 보니 이전보다 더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겨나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일이 닥쳐온다 해도 예민하게 반응을 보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렵다고 해서 그 어려움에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어린아이들의 마음을 한번 볼까요? 엄마에게 혼이 났다고 해서 어린아이가 상한 감정을 되새기면서 오랫동안 품고 있습니까? 아이들은요, 사탕 하나만 주면 금방 잊어버립니다. 더구나 엄마가 위로해주고 또한 사랑으로 안아주면 아이들은요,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 해맑은 얼굴, 해맑은 미소, 해맑은 그 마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마음이고 모습인 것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심한 말을 들었다고 해서 마음의 상처를 안고 끌어안다라 보면 누구만 손해입니까? 결국은 본인만 손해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을 때 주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또한 어린아이들은요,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모릅니다. 고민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아둥바둥 애를 쓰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때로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려움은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물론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은 어려움으로, 즐거움은 즐거움으로, 극한 상황은요, 우리 힘으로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을 때만이 극한 상황을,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극한 상황은요, 어린아이처럼 평정을 갖는 마음이 대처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 아집이 아니라 무조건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볼까요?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청소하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았더니 사람들이 예수님을 혁명가라고 합니다. 창기와 세리와 함께 하였더니 죄인과 지내는 그런 사람이라고 수근수근거립니다. 먹고 마셨더니 예수님을 뭐라고 합니까? 탐하는 자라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뭐라고 합니까? 유대인의 왕이시여라고 하면서 비꼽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님은 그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다 품으십니다. 바울도 예수를 전하러 빌립보에 갔는데 귀신 들린 여자를 자유롭게 해방시켜 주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위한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는데 감옥에서 끝나는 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그 전하는 마음이 간절한데 그는 이제 감옥에서 생을 마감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순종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의 결과가 감옥에서의 죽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기에는요 정말 놀라운 진리가 있더라고요. 바로 이 절망과 좌절, 끝이라고 생각하는 이 시작으로부터 향하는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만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꽉 쥐고 있을 때는 보이지 않았는데 쥐고 있는 것을 놓았더니 보이기 시작하고 열리기 시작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이 아주 무거운 절망이라는 열쇠로 그 빗장을 열 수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죠? 어떻게 내가 지금 절망 가운데 있어서 단지 일어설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내가 빗장을 열 수 있는 그 절망의 열쇠가 될 수 있는가? 우리 잘 생각해 보시면요, 평탄할 때는요 주님을 찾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평안합니다. 하나님 참 좋습니다. 지금 이대로만 살았으면 아무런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수시로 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가 언제입니까? 가장 내가 힘들 때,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 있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지 않습니까? 바로 그게 절망 가운데, 내가 좌절 가운데 주님을 찾고 부르짖는 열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좌절 가운데 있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 열쇠를 주머니에만, 가방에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도 활용하고요, 그 누군가를 위해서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열릴 수 있습니다. 다시 쉽게 말하면요, 극한 상황에서 나, 그래 나야, 역시 나야, 이 오만하고 이 교만한 마음을 비울 때, 그리고 주님께 비운 마음을 드릴 때가 가장 힘들고 가장 실패하고 좌절된 상황인데, 비로소 그때 주님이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의 문이 아주 무거운 절망이라는 열쇠로 그 빗장을 열 수 있는 시기가 바로 극한 상황에서 내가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누구를 바라보시겠습니까? 내가 극한 상황에서 좌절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포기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절망 가운데 절망의 열쇠로 문을 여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마치 어린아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 엄마 아빠에게 도움을 청하듯이 말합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매맞아서 피투성이가 된 상태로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바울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향한 기도와 감사와 찬송의 입을 열었습니다. 오직 길은 하나밖에 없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죽이든지 살리든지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바로 그때 우리에게는 기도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다른 것이 기도와 찬송이 아니라 주여 이 상황에서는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라고 포기하는 그 자체가 가장 귀한 기도이고 찬송입니다. 하나님, 나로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백 퍼센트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라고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기도이고 찬송입니다. 이해타산을 따지지 않습니다. 무조건적 맡기는 상태, 바로 어린아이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센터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이 잡지의 모토가요, 어린아이는 어른의 동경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온갖 것들을 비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나이, 지위, 지식, 부모, 자녀, 그리고 또한 여러 직분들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의 참모습을 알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들입니다. 이 장애물들은 언제 없어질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바울은요, 감옥에서 죽음을 앞둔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이라는 위기 상황에서 인생 끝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에 이르게 되면 기도와 찬송이 마치 젖먹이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을 떠나면 죽을 것 같이 매달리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와 찬송은 옥토를 흔들어 발에 채인 착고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착고는 아주 흉악한 것입니다. 팔, 다리, 그리고 목까지 다 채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마나 맞았는지 기절해 있다가 깨어보니 착고에 채워져 있는 고통스러운 자신들의 모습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복음을 전하다가 내가 이렇게 감옥에서 피투성이가 될 정도로 맞고 기절한 이 상태를 내 자신을 바라봤을 때 어떠하시겠습니까? 하나님, 기껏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가라고 해서 순종하고 와보니 회당도 없는 곳에서 수의를 위하다가 겨우 기도처를 찾았습니다. 저 많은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고 이 꼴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원망이 나왔겠습니까? 아마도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요, 온몸에 피가 흐르고 고통이 엄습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와 찬송이 그들의 발에 채인 착고를 벗어버리게 했습니다. 우리에게도 팔과 다리 그리고 목까지 채운 착고가 있습니까? 그 고통 가운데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 때문에 기도하고 예수 때문에 찬양하고 예수 때문에 행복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혹 굳은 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참으로 찬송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참으로 의탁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생각, 우리 마음에 저 밑바닥에 깔려서 우리를 붙들기 때문에 발에 채운 착고가 벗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고통스럽고 극한 상황에서도 바울은 문제 속에서 문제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찬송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자 그 문제 속에 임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십니다. 내가 찬양할 때 하나님이 그 찬양 가운데 임재하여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임재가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렸습니다. 사람은요, 기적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그 기적은 구약, 신약이 아니라 오늘날도 주님을 일하심을 우리가 체험할 때, 주님이 나의 삶으로 모셔들 때 주님은 반드시 그 주인공에 우리를 초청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기도하십시오. 찬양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찬양하십시오. 입을 벌려 찬양할 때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할 때 주님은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발에 채운 착고가 벗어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